다음 중 소지 목적의 외국환 매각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이다. 소지 목적으로 외국환 매각할 경우에 옳지 않은 것. 소지 목적, 소지 목적. 이럴 경우에는 외국인이나 비, 외국인 거주자가 비거주자나 외국인 거주자가 소지 목적으로 가능한가요? 안 돼요. 오로지 누구만? 국민인 거주자에게만 가능해. 그래서 국민인 거주자만 되고 외국인 거주자는 안 돼. 맞습니까? 맞습니다. 한도가 있나요? 없어요. 그런 한도 없어요. 세 번째, 외국 통화 매각은 가능하지만 여행자 수표나 여행자 카드의 매각은 불가능하다. 누가 그럽니까? 현찰도 되고요. 원한다면 여행자 수표도 되고요. 여행자 카드도 되고 다 됩니다. 그러니까 뭐 이거는 되고 안 된다. 그런 건 없다 이거죠. 네 번째, 동일자 동일, 동일 기준 해가지고 만 달러 초과할 경우에는 당연히 국세청, 관세청에 통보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만 달러 초과하면 어떤 거래든 간에 다 통보가 됩니다. 뭐가 틀렸나? 어, 답이 그죠? 삼 번. 그죠? 여행자 카드의 매각은 불가능하다. 맞습니까? 자, 사 번까지 했네요.